<clears throat> 커피 한 모금. 자, 갑시다. 내가 사실 지난 시간에 좀 많이 헤매가지고 공략을 좀 봤어요. 자, 근데 이게 죄송해요. 아이, 나는 괜찮은데 너무 어두워 보이지 않아요? 아닌가? 에라 모르겠다. 합시다. 자, 여기도. 응? 이 찰칵거릴 때 이게 지금. 자, 잘 들어봐요. 찰칵거려. 됐다. 이제 된 거야. 저희 저렇게 찰칵거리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제대로 돼 있어서 움직이지 않고요. 여기도 있구나. 이게 또 필요한 거더라고.
자, 없고. 저 하나밖에 없었나? 하나밖에 없군요. 자, 그 다음 여기 가겠습니다. 올리고 여기다 딱 이렇게. 아, 이거 넌 꺼져. 자, 조금 더 돌릴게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싹 됐어. 이거 그렇죠. 됐죠? 자, 여기는 이제 안 움직일걸? 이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가볼게요. 여기도 어제 맞춰서 이제 안 움직이는 거지. 그치? 안 움직이죠? 자, 그리고 이거 하나 추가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난 여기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건 줄 알았어. 이 방에 왜 방문을 열어놓으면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왜 아무것도 없을까 좀 의아해하긴 했거든요. 자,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다 이제 파이프를 맞추는 거더라고. 잘 안 보이실까? 여기다 파이프를 맞춰놓는 거더라고요. 이 모양에 맞춰서.
그러면 딱 이거랑 대칭되게 오른쪽 위에서 아래, 그 다음에 가로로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거대로 맞춰보죠. 이거를 요즘에 어이? 아니야. 이렇게. 어? 쥐가 가서 붙네? 난 모양을 선택할 것도 없이 지가, 어이? 지가 가서 붙네요. 갖다 대주니까 붙네요. 이렇게. 자, 된 거지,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이제, 돌려야 되는데 바퀴가 망가졌어. 만약에 이거를 안 막아놨으면 여기서 게임 오버가 된다고 하더라고. 아니, 이렇게 싹 지나가지? 자, 됐습니다. 여긴 끝. 자, 여긴 끝. 그러면 이제 이거는 원래 움직이는 거였지. 그리고 이쪽도 짠! 내려가죠. 내 힘, 내 능력대로 처음부터 다 하고 싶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슬쩍 공략을 봤어요. 딱 요번 챕터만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내가 뻘짓을 좀 많이 했지. 다른 데는 다 됐어. 근데 여기를 지금 못 갔잖아요. 멘탈이 또 유리 멘탈이라. 이거를 그냥 이걸 다 어떻게 내리나. 아까 저거 이렇게 이 앞전에 거기 기계실에서 이거 막 돌리고 그런 걸로 이걸 내리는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돌 던져서 저 줄을 끊어버린 거더라고. 자, 그래요. 제가 한번 끊어보죠. 빠생! 이렇게 됐죠?
점프. 그리고 또 시작이네. 또로로롱. 점프. 오, 여기 조심해야 돼. 어이차. 오, 됐어, 됐어. 됐어요. 이렇게.
9th of August, 1839.
쪽지가 있군.
It is still early, and Alexander is busy preparing for the ritual later today. Seeing him this worked up makes me question why. What does he stand to gain? I realize he is curious about it all, but surely there must be more. Is he so foolish he will attempt to tame the power of the orb? I must admit that yesterday, when Alexander flooded the inner sanctum with blue light, I realized we had but graced the orb's true potential. This
뭐 그렇대요. 미카셸님 안녕하세요. 어제가 막혔던 걸 풀었어요, 미카셸님. 하고 뭐야? 자, 그럼 이쪽은 끝. 그리고 저쪽을 안 가봤으니까 저쪽 가볼게요. 어? 이게 아닌데? 억지로 밀 필요가 있다? 잠깐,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저기 왜 다리 올라갔지? 씨, 다시 가보자.
뭐지? 난 제대로 다 한 것 같은데? 그래, 파이프 다 연결해놨고. 뭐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공략을 전체를 다 본 게 아니라 저 부분만 살짝 본 거라서 다시 저기 저렇게 안 움직일 건 내가 또 예측을 못했네. 아까 내려왔었잖아요, 다리가. 왜 이제 안 내려오는 거야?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다리를 내리려면 억지로 밀 필요가 있다. 잠깐만. 아, 이런 씨, 또 예상치 못한? 이건 아니고. 자, 여기 물은 좀 빠졌나 볼까요? 아, 여기 물은 빠졌네. 아, 그럼 저기는 나중에 가는 건가 보다. 여기가 먼저인가? 이거 뭐야, 뭐야. 어우, 씨, 깜짝이야. 뭐지? 가스인가? 잠깐 올라가겠다. 어우, 중독됐어. 보자. 응? 이럴 수가. 자, 이럴 때는 역시 노트나 메모를 한번 봅시다. 이거 독인가봐. 독가스인가봐. 이거 봐, 이거 캐키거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지금 못 가, 못 가. 지금 못 가네. 못 갑니다, 지금. 이씨, 어떻게 해야 돼? 자, 이쪽은 못 가는 길이었고.
아, 다시 저쪽 마무리 지어야겠는데? 이쪽 다리를 내려야 되는 거지. 아까 내려갔었는데? 뭐냐? 억지로 밀 필요가 있다? 억지로 밀어 그럼. 씨. 억지로 밀어보자. 자, 그럼 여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뭔가를 또 빼놨을 수도 있지. 아, 여기 불이 꺼졌나? 왜 이렇게 컴컴하지? 어우, 컴컴해, 컴컴해. 여기 떨어지면 고생. 떨어지지 않게 조심. 그렇죠? 저쪽은 내가 돌렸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어이, 짜! 에, 안 돌아갑니다. 다 돌렸어. 목소리가 잦아들었다. 그리고 저기는 내가 아까 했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가보자. 아, 이거 아까 불 켜놨는데. 하수도 수류 방향 전환. 그래, 아까 했어. 이쪽 뭐 없어.
자, 멘탈 차리고. 손님 안녕하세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도 이거 내가 돌려놓은 거고. 이것도 다 있어. 안 한 게 없는데 말이죠. 게임이 퍼즐 요소가 너무 세네. 이거 열어볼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씨. 제가 불이 약해졌다. 아닌가? 여러분 화면 되게 어둡고 되게 컴컴해 보여요? 기카셸님? 못 볼 정도로? 그러지 않아? 지금 내가 하는 게임 화면은 괜찮은데 내가 보이는 방송의 화면은 좀 그러네. 저도 돌 던져볼까 저거? 조종실 다시 가봅시다. 그게 풀렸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그렇다 하면 내 괜한 뻘짓이었다. 풀린 거면. 아니야. 다 고정된 건데. 안 되죠, 여기도.
이것도 다시 한번 만져보고. 그치. 안 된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요번 힌트도 별로 없고. 버그인가? 저게 왜 저러는 거지? 다시 뺐다가 빠지지도 않아. 안 되네. 빠지지도 않아요. 다 제대로 되어 있는데? 뭐가 문제일까? 억지로 밀 필요가 있다. 잠깐만, 내가 뭔가 또 쓸 수 있나 보자. 핸드 드릴. 나무 크랭크? 혹시 이런 거? 아니고. 핸드 드릴? 아니고. 저 이것도 아니야. 진짜 모르겠네. 헤매네. 자, 이럴 때일수록 주변을 살펴보자.
던져보자. 제이야! 어이 세상에. 그냥 꼴랑 이거였어? 아 참나. 아, 좀 어이가 없네요. 어쨌든 그래, 풀었다. 영안실. 힌트도 안 주고 해서.
Do you see, Daniel? It has yielded.
What?
The shadow.
It has?
For now. Come, let's get this out of here so we can get some peace.
Yes, let's. Where to?
Just down the corridor, to the morgue.
Are there more dead men there?
You did well, Daniel. Come, let's get going.
알렉산더와 다니엘은 기억을 잃기 전에 둘이 매우 가까운 사이. 물론 알렉산더, 그러니까 다니엘이 알렉산더에 좀 시중을 드는 그런 거겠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이씨.
What? What happened? Why are all these dead? Where am I? What's happening? Help! Anybody! Help!
어우, 벽에. 와, 살벌하네.
2, 3 days now. This is ridiculous. Why doesn't someone come to this room? Hey! Anybody? Am I all alone here? Help! Help! I'm so tired. If I sleep, will I wake from this nightmare? If not, I pray my Heavenly Father will take me in my sleep.
자, 이 방에서 누군가가 혼자 독방 신세를 오래 지냈었나 보네요. 아니야. 혹시 다니엘이 그랬나? 다니엘이 여기 그게 있었던 건가? 아니면 다니엘이 어떤 걸 들은 건가? 누가 이런 소리를 한 걸? 소리를 낸 걸?
가자.